무엇보다 명예가 중요합니다. 허풍 따윈 하지 않습니다. 결투 약속 저하고 상관없이 여러분 마음대로 정했을 뿐. 어차피 이 결투 사생결단, 삼총사와 하는 이 결투는 제게 영광입니다. 명예를 위해. 감사합니다.
브라보!
파리의 시민들이 보입니다.
좋아, 파리 시민들을 향해 앞으로 가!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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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다이! 왼발, 왼발, 제자리에 서! 뒤로 돌아! 우측 앞에 뭐가 보이나?
소녀가 있습니다.
그 소녀. 좋았어! 5초 안에 복귀한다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 합격!
합격!
정말입니까?
그럼 이 친구 마음에 든다. 내가 추천서 하나 써줘야겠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그래라. 자, 오늘은 날도 저물었으니 우리 어디 가서 술이나 한잔 퍼마시세.
술 좋지!
그러세.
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. 해가 질 때까지 살아있으면 술을 쏘겠다고 하는 천사가 있습니다. 재미없습니다. 가시죠.
가세. 천사가 쏘는 술이라.
술이다.